안녕하십니까, 이정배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계묘, 계묘년인데 <laughs> 어, 좀 많이, 어, 좀 하는 일, 하시는 일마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. 네. 밑에서 찍으니까 이렇게 턱이 이렇게 되네. 아무튼 그 요새 제가 혼자 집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오늘 웃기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대학교 때 일 잠깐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? 음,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. <laughs> 그냥 좀, 음, 아니, 여러분한테 맡기겠습니다. 무슨 느낌인지. 아무튼 이거 거슬러 올라가면은 이제 로즈데이 있잖아요. 로즈데이. 그때 일인데, 어, 일단 제 거부터 얘기할게요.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그 전날에 그 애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내일 뭐 장미꽃 주는 날이다 뭐 이렇게. 그래서 제 친구들이 막 장미꽃 막 그, 그 뭐 산다고 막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전날인가 샀죠. 장미꽃 한 송이를. 돈이 뭐 얼마 있겠어요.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. 한 송이 딱 준비해가지고 딱 이제 학교를 가, 갑니다. 근데 저희 학교가 이제 초등학교, 중학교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가는 내내 형 누나들이 막 물어보는 거예요. 와, 막 쟤 장미꽃 들고 간다 막 이러면서 막, 예, 막 그, 그 기억이 아직도 나요. 예. 아무튼 그러고 있다가 어느 날, 아, 그러고, 아, 그러고 있다가 학교를 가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애한테 이제 이, 그 장미꽃을 줬죠. 근데 일부러 제가 이제 조금 더 멋있게 하려고. 아마 저 혼자 그때 제 기억으로는, 아니, 제 기억으로는 저 혼자였던 것 같아요. 그날 장미꽃을 준 사람이. 그래서 선생님도 한 명 봤던 것 같고 막 아무튼 복도에서 주니까 사람들 애들이 막 야! 막 소리 지르고 막 하니까 거기서 이제 장미꽃 전달하니까 여자애는 좋아해가지고 그 장미꽃을 받고 저랑 사귀었어요. 예. 아무튼 이게 되게 좋은 예죠. 아무튼 음. 제 인생에 이렇게 좋은 예도 있습니다.
그러다가 제가 이제 저기 불이 깜빡깜빡 하는데 아무튼 그 그러다가 제가 대학교를 갔잖아요. 대학교를 가서 그 교양 수업을 듣고 있었어요. 근데 그 교양 수업이라면은 전공 수업보다 사람이 훨씬 많잖아요. 백 명 정도 되겠죠? 백 명 이렇게 있는데 어, 교수님이 수업을 하시고 계시고, 근데 이제 사람들의 눈이 자꾸 문 쪽을 향하는 거예요. 앞문 쪽이. 앞문 쪽에. 앞문 쪽에 이제 보면은 이렇게 유리창 같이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. 사람 이렇게 들어오는 앞문. 근데 거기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안에 유리창 볼 수 있게 유리창이 있잖아요. 거기로 사람들이 다 시선이 향해가지고 저도 한번 봤죠. 근데 어떤 남자애가 거기서 들어오지 못하고 한 십 분 정도 계속 어슬렁어슬렁 거리니까 이제 몇 명 보다가 이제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눈을 향하게 되는 그런 그 지경까지 가게 되니까 이제 교수님이 알아차린 거죠. 딱 보니까 어떤 남자애가 왔다. 교수님도 눈치를 챘겠죠. 오늘 로즈데이고 애, 애 들어오세요 했더니 한 발짝 이렇게 딱 문 열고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어 마치 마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긴장이 많이 됐겠죠. 긴장이 많이 됐을 거예요. 아마 사람도 많고 아마 또 자기 학교도 아닐 테죠. 근데 이제 여자친구한테 이런 그런 이벤트 같은 거를 해주고 싶어서 그렇게 이제 자기 머릿속에서 이렇게 한 며칠간 상상을 하면서 이렇게 이벤트를 해주러 왔던 좋은 취지로 왔겠죠. 아무튼 딱 들어와서 교수님이 어, 어떻게 오셨어요? 이렇게 하는데 조금 이상했던 게 음, 아마 긴장을 해서 그랬을 텐데 앞에서부터 그냥 똑똑 문 두들기고 이렇게 아, 저 누구누군데 뭐 이렇게 잠깐 시간 한 오 분만 빌려도 되겠습니까? 뭐 이렇게 해서 쫙 줬으면은 최고의 시나리오 아니겠어요? 근데 그 친구는 계속 그냥 밖에서도 이렇게 그냥 자기 여자친구를 찾, 찾나 막 계속 이렇게 두, 두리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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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리고 있고 들어오지도 않고 들어오라고 하니까 제 그때서야 들어오고 자기가 왜 왔는지도 얘기도 안 하고 들어와서도 그냥 계속 찾기만 하고 그 사람한테 이제 물어봤죠. 교수님 어떻게 오셨어요? 그러니까 음. 맨 처음에 대답도 안 해요. 그냥 계속 꽃 들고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, 자기 여자친구 찾나 모르겠는데 계속 두리번 두리번. 어떻게 오셨어요? 이렇게 이렇게 했죠. 한 번 더. 그러니까 이제 아, 저 꽃, 음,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막 단어, 단어를 말하는 거예요. 단어. 꽃, 꽃을 뭐 이, 이 정도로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예. 음, 꽃을 어떻게 뭐 이렇게 막 최대한 이 그, 그 교수님도 최대한 예의 갖춰서 좀 최대한 아, 그 의도를 뻔 뻔히 알잖아요. 아, 꽃을 그럼 어떻게 예, 그 여자 친구 이따구로 말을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들어왔을 때 꽃이 보이니까, 손에 꽃이 보이니까 그 우리 이제 대학생 이제 여, 여성분들이 되게 오 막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살짝 박수도 살짝 쳤던 것 같아요, 기억에. 근데 그따구로 이제 말하니까 점점 이 분위기가 묘, 묘해지는 거예요. 하다가 아니 그니까 왜 오셨는지 정확히 저한테 얘기를 말씀을 해주셔야죠 이러면서, 지금 제 강의 시간이잖아요 막 이렇게 교수님 얘기를 하니까 어, 여자친구한테 그 꽃을 제가 아 계속 이렇게밖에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와, 이 답답해 죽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그냥 저는 속으로 그냥 아, 말 제발 똑바로 해라 제발. 그러니까 그 친구의 마음 정말 십 분 이해하는데 막 긴장하고 막 그런 건 십 분 이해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 너무 답답한 거예요. 그리고 얼마나 그 상태까지 이제 점점 이제 점점 이제 분위기가 여기에 이게 쭉 가다가 이게 수직 하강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여자친구도 어떻게 그 자기 남자친구, 어, 내 남, 남자친구가 이럴 수도 없고 막 아, 여자친구도 점점 이제 창피하겠죠? 그냥 아, 예, 저 여자친구, 예, 꼭 그러면서 눈도 쳐다보지 않고 그냥 계속 두리번, 교수님 눈도 쳐다보지 않고 두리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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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으니까 저기 어 뭐라고 했지? 그때부터 이제 말씀 좀 정확히 해달라고, 그럼 제 시간 뺏는 거니까 지금. 그래서 하다가 어, 어, 또, 또, 또 똑같이 여자, 여자 어, 꽃을 주려고 하는데 그 여자친구 잠깐 자충수를 이제 두는 거예요. 이제 얘는 뇌가 일단 마비가 됐어요. 얘가 이제 이제 끝 끝난 끝난 거예요. 얘가 뇌가 마비가 와가지고 거기서 준다고 하면 되는데 여자친구를 밖으로 좀 얘기해. 제가 이거 주면 안 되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또 애가 뇌가 마비가 와가지고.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이렇게 계속 되니까 그 교수님이, 제가 이렇게 되게 짧게 말하지만 한 십 분 정도가 흘렀어요. 십 분 정도가. 그러니까 이제 참다 참다가 그러면은 이제 꽃 주시고 그 여자친구분이 여기 여기 어 제 그 뭐냐 학생이면 제가 F 점수 줘도 되는 거예요? 이렇게 교수님이 딱 얘기를 하다 하더라고요. 화나가지고. 그러니까 아 그건 좀 뭐 이렇게 하네. 나가주세요. 해서 딱 나갔던 그런 일화가 있어요. 일화가 있었어요. 제가 봤을 때 그때 그 이제 그, 그 커플은 아마 백 퍼센트 헤어졌을 거고 그 남자애는 아마 그 이후로 정신과를 이제 갔을 거예요. 네. 네. 완전히 정말 한 백 명이 진짜 이렇게 막, 아, 제발 말 똑바로 해, 병신아, 이 마음속으로 이런 느낌. 어, 그 남자의 그 마음을 알겠지만, 좀 그래도 막 자기도 시뮬레이션 존나게 돌리고 막 했을 텐데, 좀 말 똑바로 하고, 씨발, 눈도 좀 마주쳐서 이렇게 좀 자신 있게, 자신 있게 그렇게 왔으면은 좀 더 힘을 내가지고, 좀 더 이제, 응? 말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예, 아무튼 그때 그 생각이 났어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갑자기 그 대학교 때 그 생각이 나면서 네, 그냥 났어요. 네, 그래서 아무튼 그랬어요. 네, 아무튼 그랬어요. <laughs> 끝이에요. 예, 시간 많이 지났네. 예, 아무튼 잘 지내시고 다음에 뵐게요 또. 예, 마칠 말이 생각이 안 나, 안 나네요. 그 친구처럼. 예. 들어가십시오. 아무튼.